안녕하세요, 씨디맨입니다. 삼성 노트북5 메탈 NT560XAA X54A라는 모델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이 제품 처음 봤을 때 무게는 좀 나가더라고요. 1.9kg라고 되어 있는데 조금 무게감이 있어요. 메탈 바디를 사용해서 상단 부분과 하단 부분 다 꽤 튼튼합니다. 튼튼하게 되어 있고요. 조금 그렇게 가볍다고 얘기하기는 좀 애매해요. 조금 무게감은 있고 조금 튼튼한 모델입니다. 그래서 뭐 업무용으로 사용을 한다고 하면 뭐 밖에 자주 들고 나간다거나 그럴 때 좀 괜찮은 노트북이 될 것 같아요. 좀 튼튼하니까. 휴대성은 좀 떨어지긴 할 것 같긴 한데 백팩에 넣고 다니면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고, 왼쪽을 보면 이제 전원 단자가 있고 USB 랜 포트가 있습니다. 이게 접혔다 펴졌다 하는 형태고요. HDMI, USB와 헤드셋 단자가 있고, 오른쪽 부분에는 USB 단자와 consistent lock hole이 있습니다. 시건장치에 연결시켜서 뭐 도난 방지를 한다거나 할 때 사용하도록 되어 있고요. 실제로 업무용으로 사용하다 보면 뭐 일하다가 외근 나가거나 하면은 거기 가서 이제 유선 연결시키고, 무선이 잘 안 되니까 무선보다 유선으로 연결을 보통 하거든요. 그래서 유선 연결하고 뭐 시건장치 연결하고 뭐 회의하다가 뭐 잠깐 자리 비운다거나 했을 때 그렇게 사용하면은 딱 적당한 모델인 것 같아요. 화면을 펼쳐보면은 화면을 펼치면 자동으로 그 화면이 전원이 켜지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. 화면은 15.6인치의 FHD 광시야각 패널을 사용했습니다. 15.6인치랑 제가 원래 사용하던 15인치 모델이랑 비교해보면 이제 조금 차이긴 하지만 화면이 좀 더 넓어 보이고요. 화면은 이제 빛 반사가 없는 타입이고, 측면 베젤 보이죠? 베젤이 아주 얇다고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은 화면이 이제 이 부분과 턱이 있어서, 그러니까 위쪽 부분에 다시 뭔가 이렇게 막이 없어서 빛 반사는 없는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. 화면은 상당히 넓고 시원하고요. 17인치 화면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화면이 15인치 정도면은 휴대성도 괜찮고 화면도 큰 정도가 되겠네요. 키보드는 풀 사이즈를 넣었어요. 숫자 키패드를 넣었는데, 숫자 키패드는 자주 사용되지 않을 수도 있는데 반대로 또 자주 업무 때문에 자주 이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럴 때 숫자 키패드 있는 거 없는 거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쓰면 편할 것 같고, 근데 키보드 타입 때문에 만약 숫자 키패드 진짜 자주 쓰시는 분들은 따로 숫자 키패드만 나오는 키보드가 있거든요. 그걸 아마 쓰실 것 같긴 해요. 근데 간이용으로 쓴다고 하면 이것도 익숙해지면 편하기 때문에 이게 있는 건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타이핑을 한다고 했을 때 예를 들면은 이게 키를 누를 때 키보드가 이제 제 느낌에는 뭐라고 해야 되나, 반발력은 좀 세고요. 생각보다 반발력은 세고 약간 조금 저가형 키보드에 들어가는 키캡이랑 좀 비슷하게 생기긴 했어요. 근데 실제 타이핑을 했을 때 크게 뭐 엄청 불편하거나 키가 뭐 잘 입력이 안 된다거나 그런 느낌은 없고, 키는 고속 타이핑 한다고 했을 때 괜찮았어요. 이 오른쪽에 있는 시프트 키도 넓게 돼 있고요. 백스페이스도 크게 다 돼 있어서 타이핑은 크게 무리는 없었는데, 아무래도 키가 좀씩 키캡이 좀 작게 돼 있는데, 이유라고 하면은 오른쪽에 숫자 키패드 들어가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밀렸는데, 그 바람에 이제 키캡이 조금씩 다 크게 좀 작아졌습니다. 터치패드는 상당히 성능이 좋은 게 사용이 됐고요. 그래서 실제로 이제 뭐 웹서핑을 한다거나 했을 때 확대 축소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부드럽게 빨리 확대 축소 됩니다. 지금 보시면 이렇게. 네, 이게 안 되는 터치패드도 있긴 있어요. 근데 실제 써보면 얘는 성능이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이제 보시면은 이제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작업관리자를 열어서 보면은 CPU가 i5 8250U라고 지금 사용되게 보이는데, 기존에는 U 모델 같은 경우에 2코어였는데 8세대 넘어가면서 이제 4코어로 늘어났습니다. 그래서 이 모델도 이제 U 모델이지만 이게 저전력 CPU를 사용한 모델이지만 코어가 이제 4개로 늘어나서 이제 4코어 8thread로 동작하기 때문에 좀 clock이 낮게 돌아갔다가 높게 돌아갔다 하는 게 보이죠. 그래서 근데 실제 사용해 봤을 때의 체감 성능은 그전보다 훨씬 더 좋아졌긴 합니다. 당연하지만은 확실히 그 체감 성능이 좀 좋아져서 뭐 CPU의 부담이 좀 많이 걸리는 작업들을 할 때, 뭐 예를 들면은 인코딩 같은 거 한다거나 아니면은 프로그래밍 하실 때도 마지막에 뭐 컴파일러 하거나 할 때도 좀 더 결과가 좀 더 빨리 나옵니다. 과거에 막 좀 두껍고 막 소음 크고 막 했던 노트북과 비교해 보면은 성능이 확실히 잘 나오고요. 근데 실제로 업무용 노트북으로 아직도 옛날 노트북을 많이 쓰고 있는 곳이 많은데, 최근에 나와 있는 모델 같은 경우에 그렇게 많이 비싸지 않으면서도 기존 모델보다 성능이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모델은 MX150이 사용됐습니다. 내장 그래픽 말고 외장 그래픽으로 엔비디아 MX150 사용됐는데, 그래픽 점수는 한 4000점 조금 안 되게 나오더라고요. 3D마크 해보니까. 근데 그 정도만 해도 성능은 그렇게 나쁘진 않아서 뭐 웬만한 온라인 게임 정도는 동작한다고 보시면 돼요.
동작시킨 거 보니까 3D마크 돌린 거 보니까 3536점이 나왔었네요. 네. 그래픽 점수 이 정도 나왔었고, 시네벤치 점수도 네, 540 정도 나옵니다. 네, 그렇게 나쁘진 않아서 뭐 웬만한 뭐 작업이나 뭐 편집 작업이나 그런 거 썼을 때 뭐 괜찮은 성능을 보여줍니다. 뭐 게이밍 노트북의 당연히 성능은 더 좋고 더 잘 나오긴 하겠지만, 이 모델은 이제 뭐 좀 제가 좀 마지막 결론 내려 보면은 업무용 노트북으로 좀 적당하고, 집에서 사용한다고 하면은 뭐 아주 고사양 노트북까지는 필요하진 않지만 뭐 웹서핑을 한다거나 아니면 쇼핑을 한다거나 아니면 문서 작업 한다거나 그런 간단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쓰는 노트북으로는 상당히 차고 넘치는 그런 노트북이 아닐까 싶어요. 더 낮은 사양의 뭐 더 저렴한 가격의 노트북을 찾을 수도 있지만, 성능이 낮아지면 좀 더 많이 기다려야 되고 좀 더 불편한 부분이 생겨요. 근데 이 노트북은 좀 결과가 좀 빨리 나오고 좀 답답함이 좀 없는, 웹서핑 할 때 좀 버벅이는 게 없었어요. 특히 이 노트북은 SSD가 상당히 빠른 성능의 제품이 사용됐어요. NVMe 타입의 제품이 사용됐는데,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뭔가 실행시키거나 뭔가 했을 때 이 노트북 생기기는 되게 투박하게 생겼는데 성능은 상당히 잘 나오더라고요. 이 노트북에 대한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제가 이제 글로 올려놨으니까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를 보시면 참고가 될 것 같아요. 그나저나 이 노트북 되게 튼튼하네요. 이게 그 무게가 많이 나가는 만큼 더 튼튼하게 좀 외형이 좀 이렇게 눌렀을 때 쑥쑥 들어가는 형태가 아니라 되게 단단해요. Metal body 사용해서 좀 들고 다닐 때 좀 튼튼한 노트북, 그러면서도 가격도 괜찮은 노트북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괜찮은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성능이 어떤지 궁금하셨던 분들 참고되시길 바랍니다. 네, 고맙습니다.